자, 특검법은 위헌, 윤석열 변호인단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 헌법 소원 청구입니다. 현행 특검법은 권력 분립의 원칙을 훼손했고 헌법상 영장주의를 형해화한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요런 쌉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도대체 뭔 내용으로 영장주의를 형해화시킨다라고 하나라고 이제 들여다봤더니 그 오분의 삼 국회 재적 의원 수의 이제 오분의 삼의 어, 의결이 있으면
음.
네.
네.
대통령 기록물법에 있는 그 기록물을 들여다볼 수 있다.
어.
라고 하는 게 원래는 영장을 쳐서 받아야 되는데
네. 예.
네.
국회에서 마음대로 한다.
어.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거는 영장주의를 헌법을 위반한 거다.
위반한 것이다.
어.
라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네.
아, 저거는 진짜 어, 저 사람들이 변호사가 맞냐?
네.
아.
저 사람들이 법률가가 맞냐?
네.
라는 얘기, 그러니까 이거를 마치 그냥 영장주의를 훼손한다, 영장을 거치지 않고도 국회가 의결만 하면은 아무거나 다 압수수색할 수 있는 것처럼 했다.
네.
라는 식으로 거짓말을 하는데 내가 그래가지고 실제 내란 특검법을 봤어요.
예. 네.
네.
내란 특검법 이, 이, 뭐, 뭐 육 조인가? 뭐, 뭐 그 항목을 짚은 거야.
네.
육 조 사항인가 뭐 그런데 그게 뭐냐면 대통령 기록물법으로 얘네들이 다 묶어가지고 이미 다 넘겨놓은 거 많잖아요.
음.
어.
그거를 보는 방법을 두 개를 특검법에다 정해놨습니다.
음.
네.
하나는 국회 재적의원의 오분의 삼의 동의가 있으면 볼 수 있다.
음.
나머지 하나는 뭐 고등법원장인가의 이제 그 영장을 받으면 볼 수 있다.
음.
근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여러분?
네.
예.
이게 원래 대통령 기록물법에 있는 조항입니다.
아, 원래 있는.
원래 있는 거예요. 특검법에서 갑자기 그런 걸 새로 만든 게 아니라 그동안에 엄청나게 많은 수사를 진행할 때마다 음.
예.
어, 검사들이 받아왔던 그 영장이 어디서 받은 거냐? 고등법원장한테 가가지고 대통령 기록물 털어본 거예요.
네.
네.
윤석열 때 대통령 기록관 겁나 털었잖아.
예.
그거 다 그걸로 턴 거야.
음.
그리고 그때는 심지어 그 대통령 기록물법에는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로 동의해가지고 받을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이건 오히려 더 강화한 거예요. 오분의 삼으로 더 강화한 거야.
예.
네.
더 힘들어.
네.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위헌이라고 걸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되는데 왜 거느냐? 일단 시간을 벌어서 겐세이를 좀 쳐보자.
네.
아, 그게 무조건 이제 집행 정지 신청을 뭐라도 걸어가지고 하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이걸 받아가지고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거 한번 따져볼까라고 이제 받으면 재판이 중단되거든요.
네.
네.
아, 예.
아, 그걸 노린 거지.
어.
그렇게 해서 구속 기간을 채워가지고 연말에 그 뭐 이제 직위원이가 헛, 헛삽질하면은 그때 봐가지고 나와서 불구속 상태로 재판받겠다.
음. 음.
음.
요거 노림수를 노리는 걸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 방에 역전 한번 해보겠다.
나는 너무 불안한 게 이거 혹시 지귀연하고 얘기 다 된 거 아닐까?
네.
아,
아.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직위원과의 내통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각자 할 일 하는 거지.
음, 음.
예.
자, 우린 시간 끌고
그렇지.
어.
너는 그 끈 시간 이용하고
그렇지.
예.
그럼 하이파이브 딱 해갖고 밖에 나가고 이
그렇지.
어.
새끼들 또 이 그림 그리고 있는 거 아닌가.
왜냐면 지금도 직위원 재판장이 계속 그 겐세이를 받아주고 있단 말이죠.
아.
그렇죠.
맞아요.
뭐 이를테면 이제 엠비씨에서 그 재판 생중계해라
공개.
네.
걸었는데 엠비씨에서 하는 거 안 받아줘.
음.
어.
특검하고 이제 둘이 그냥 얘기해가지고 오세요.
음.
피의자하고.
음.
어.
요 얘기로 해가지고 이제 빠꾸시키고.
네.
네.
그리고 뭐 무슨 뭐 재판 빨리 끝내라 라고 하는데 아니 앞으로 오십 번 더 해야 돼.
음. 음.
내년 넘길 수도 있어. 하여튼 최대한 올해 안에 끝내볼게.
네.
요러고 있단 말이에요.
네.
어.
근데 그렇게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걸 가져온 겁니다.
네.
아.
아무리 시간을 끌려고 해봐야, 자, 실제로 지난번에 김건희가 구속 기소될 때 그 중에 한 명이 공범인 게 누구냐?
예. 네.
네.
윤석열입니다.
아.
김건희가 받고 있는 혐의는 윤석열의 존재가 없으면 성립이 안 돼요.
네.
음.
뇌물죄 수수를 저지르려면 남편이 대통령이어야지 성립이 되는 거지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거나 평범한 코바나 컨텐츠 대표면 뇌물죄가 안 돼요.
네. 아, 그렇지. 음.
네.
근데 특검이 지난번에 김건희만 기소를 했습니다.
네.
윤석열은 기소를 안 했어요. 여러분 기억 잘해보세요.
맞아요, 맞아요.
공범으로 적시는 돼 있는데 윤석열 기소를 안 했습니다.
음.
그렇다는 얘기는 뭡니까? 아무 때나 윤석열 기소를 하면 됩니다.
음.
구속 기소를 하면 그때부터 다시 육 개월이에요.
아.
이거 옛날에 누가 했던 거냐? 윤석열 검사가
아, 내가.
백 퍼센트 그렇죠.
<laughs> 국정농단 수사팀장 시절에
네.
예.
박근혜 집어넣고 최순실 집어넣을 때 똑같이 했던 겁니다.
최순실.
음.
아.
처음에 하나 걸어놓고 기간 다 찰 것 같으면 또 하나 걸어다 또 걸고 이렇게 해서 육 개월 계속 늘리고 요걸로 계속 잡아놨거든요.
예. 네. 네. 예.
특검도 지금 그거 하려고 일부러 윤석열 남은 자녀들 죄들, 죄들 있잖아요.
남은 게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런 거 안 걸었습니다.
아.
어차피 마카롱 먹을 배는 따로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케이크 배는 따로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나중에 따로 기소해가지고 따로 챙겨 먹으면 됩니다.
네.
음.
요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뭐 혹시 풀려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그러면 장동혁 입장에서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빨리 끝내는 게 좋을까요? 연장되는 게 좋을까요? <laughs> 시간을 끌면 끌수록 선거를 좆됩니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장동혁 입장에서는 이렇게 할 수도 저렇게 할 수도 없는 상태로 네,
없고.
아, 예, 예.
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저희가 늘 얘기하는 우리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 이 게임을 칠 년 전, 팔 년 전 해볼 때는 윤석열이
음.
어.
이쪽이었습니다.
그렇죠.
선례를 잘 남겨놨네요.
지가 다 만든 거예요.
예.
아직 멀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현행 특검법은 위헌이라며 헌법재판소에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여권이 추진 중인 특검법 개정안에 대해서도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사건, 사건 재판부는 재판을 올해까지 마무리 짓겠다며 생중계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 박규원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법원과 헌법재판소에 특검법에 대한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과 헌법 소원을 청구했습니다. 특검법의 위헌성을 심판해달라는 것으로 윤 전 대통령 측은 특검법이 권력 분립의 원칙, 영장주의, 법치주의의 기본 원리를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다며 청구 사유를 밝혔습니다.